두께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맞으면 안 되고 이렇게 두껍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충분히 내려가지 못하니까는 많이 못 내려갔잖아. 그런데 팔로스루는 똑같아. 그럼 그냥 그대로 나가니까 때리게 되는 거죠. 내렸어도 괜찮아요. 근데 잘 맞으려면 타점이 여기 맞았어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서 맞았어요.
너무 뒤에요.
그렇죠. 어차피 항상 얘기했잖아요. 동호인분들 탁구는 선수같이 빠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크고 늘어져도 괜찮긴 해. 지금 뭐 물론 이렇게 레슨하고 연습을 하지만은 실제 이렇게까지 빨리 안 온단 말이야.
더 천천히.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근데 천천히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이 정도 max까지는 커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했어. 근데 안 나왔어. 그때는 더 좋은 방법은 그냥 달라들어야죠. 그거는 결정을 내려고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자, 기본적으로 상대방 커트가 빠르고 어렵다고 먼저 추측은 해야 되지만은 했는데 이렇게 왔어. 이거는 결정을 내려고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했다가 이미 여기서 100% 맥시멈의 하체 힘을 받쳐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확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오히려 찬스플레이 생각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선수들 같은 경우 그런 데서 주춤거리거나 망설이지 않는 거죠. 일단 눈에 띄면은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내 기준에서 괜찮아. 그럼 무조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백드라이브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빨라요, 제가. 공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빠르지 않다는 거죠.
했어요.
예.
다음에서는
그렇지. 그렇지. 왼다리를 거기선 던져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잡았잖아요. 근데 안 나오잖아요.
예. 예.
사람들에게 죽여받으니까.
예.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안 뛰고 그냥 여기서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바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느린 거는요, 그냥 결정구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무조건 좀 더 이제 max치를
예. 예, 그거를 만들려고 하지 말고 제낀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안 좋은 걸 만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좋은 공으로 안 가기 때문에 더 어려운 공이 와요. 그러니까 그런 건 끝내려고 하셔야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는 제끼는 건 아닌데 약간 강하게는 걸어야 되고. 좋아요. 그러면 자, 약간 자, 살짝 걸고 돌아와서 바로 제껴보세요. 자, 거기서 자, 돌아와서 쭉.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맞아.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항상 과감하게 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도 사실 내가 봤을 때는 결정구예요. 이 정도는. 예. 잡힌 거기 때문에. 잡힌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걸 좀 욕심을 부리라는 거지. 자, 어이, 여기 쭉 다시. 그죠? 이런 거는 못 제끼지. 당연히 못 제끼죠, 이거. 그렇죠. 그거는 그렇게 걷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돌아섰는데 내가 공간 다 만들었어. 그리고 빠르게, 그러면 어떤 공이 오든 다 결정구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어이, 여기 쭉, 그렇지. 예, 이렇게 걸어야 돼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공이 들어왔잖아. 만약에 때렸다면 네트에 걸렸을 거란 말이야. 이 러버의 특성상. 근데, 그리고 또 때렸다고, 때리는 비율이 많았다고 제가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포물선도 좋았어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쳤는데 네트에 걸리거나 들어갔는데 내가 생각하는 선보다 낮아. 또는 날려. 그러면 때리는 비율이 높은 거예요. 자, 자, 어이, 자, 여기, 그렇지. 좋아, 이런 거 괜찮아요. 자, 자, 다시. 준비. 자, 어이, 쭉, 그렇지, 그렇지. 다시. 자, 어이, 여기, 쭉, 그렇지. 괜찮아. 조금 더 끊었어야 돼. 자, 자, 어이, 쭉, 그렇지. 아, 이거. 예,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조금 더 착 나와야 되는데 뭔가 스윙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게
예, 이런 데서도 더 다이나믹하게 나와야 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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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그렇지. 이거 때렸어. 이거. 공이 끝이 안 떨어졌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돌아섰는데 공이 좀 빨리는 왔지만은 또는 약간 드라이브성으로 좀 강하게 왔지만은 여기 딱 원하는 코스에 왔단 말이야. 나는 공간을 만들었고. 그럼 요거는 과감한 결정을 내려고 해야 돼. 근데 이거는 약간 구질이 무거웠기 때문에 조금 빨리 잡았어야 되는 거죠.
이게 제가 때리는 비율이 막 아까 7대 3이 제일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막 6으로 막 때리는 비율이 좀 많잖아요. 맞나?
6대4.
아니요, 6대 4가 좋다고 했잖아요.
7대3이 제일 좋죠.
그러니까 회전 7, 대 3.
예, 예.
근데 얘가 때리는 비율이 많잖아요.
때리는 거 3.
그러니까 5대 5까지 가잖아요.
예.
근데 그 비율을 얘를 스윙을 올리는 걸로 조절해야 돼요? 아니면 몸으로?
그게 애매한 거예요. 그러니까 올리는 거보다 여기서 맞는 순간에 약간 그러니까 두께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맞으면 안 되고 이렇게 두껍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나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스윙이. 접지가 돼서 나가야 돼. 접지가 안 돼. 그냥 빡 때려버릴 때 이때가 이제 때리는 비율이 높은 거거든요.
그건 어떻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많이 오른다리가 잘 내려가야 되는 거죠. 준비 동작에서 확실히 준비가 안 됐을 때 충분히 내려가지 못하니까는 많이 못 내려갔잖아. 그런데 팔로스루는 똑같아. 그럼 그냥 그대로 나가니까 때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확실하게 잘 내려가야 되는 거지.
그냥 앞다리 내린 다음에 스윙을 앞으로 뻗으면 어쩔 수 없이 올라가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선수 게임할 때 보면은 빠르지만 중진이나 이런 데 있을 때 막 바짝 내리잖아요. 그리고 붙었을 때는 그렇죠. 두께 조절로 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그만큼 그 비율을 위해서 많이 내려가지고 공에 대한 두께를 조절을 하는데 그게 안 됐을 때 동호인분들 그게 완벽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이게 나오는데 그게 결국은 준비 동작에서 안 잡혔을 때.
내릴 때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계속 하는 것처럼 계속 내려야 되겠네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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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그러다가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빠른 거는 그냥 막 무한지옥 속에서 짝짝 나오는데 뭔가 오히려 잡아야 될 때 그런 동작이 나오거든요.
그때 좀 더 내려서 그냥.
그렇죠. 그때는 내려가야 되는 거지. 자, 오, 에이, 이런 거 쭉, 그렇지. 아니야. 컸어, 컸어. 그렇게까지 클 필요 없어요. 자, 에이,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에이, 다시. 자, 에이, 보시고, 그렇지. 좋아. 요거, 아, 지금 어때요? 그렇죠. 조금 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마 한번 여기서 꼬이기 시작하면서 얘가 못 나온 거예요. 하면서 탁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걸었단 말이에요. 계속. 그렇죠. 잡아줘야죠. 자, 자, 에이, 여기. 자, 에이, 다시, 다시. 너무 크게 잡지 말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까지 백드라이브하고 돌 때는 너무 크면 안 돼요. 이때는 약간 카운트 드라이브 같이 나와줘야 돼. 이때는. 자, 어이, 여기 쭉 다시 늦지 않게, 늦지 않게 다시. 자, 어이, 자, 자, 보고 다시.
어이, 자, 그렇지. 다시. 자, 어이, 보고, 보고. 자, 어이, 여기, 으쌰, 보고, 으쌰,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준비, 준비. 으쌰, 아이. 그러니까 내가, 야, 이거는 얘가 지켜도 내가 뚫을 수 있을 정도의 공이 아닌 이상은 계속 상대방이 블로킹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블로킹하게 만들면서 본인이 계속 공격을 하다가 좋으면은 내가 이거 여기서 이제 코스 1, 2, 3번 다 나온다. 그럼 그때 나와야 되는 거죠. 안 좋은 거를 어거지로 잡았을 때는 확률이 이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지. 다시. 자, 어이, 여기, 으쌰, 그렇지. 에이, 좋아요. 자, 어이, 요런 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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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어이, 여기, 으쌰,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늦췄다. 너무 늦췄죠. 그렇죠. 지금은 뭐냐면, 자, 준비 갑니다. 자, 준비. 지금은 내렸어도 괜찮아요. 근데 잘 맞으려면 타점이 여기 맞았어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서 맞았어요.
너무 뒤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내리더라도 결국은 본인이 건 공 또는 상대방이 붙어있는 위치, 거기에 따라 내가 타이밍이 그러니까 결국은 너무 늦추면 좋은 게 아닌 거죠.
근데 이게 잡아친다는 게 아까도 이렇게 원래는 아까 코치님 잡아치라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멈췄다가 타점 자체가 잡으려면 약간 옆에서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욕심을 부렸어도 되는 공이란 말이야. 그걸 굳이 늦춰서 잡을 필요 없죠. 만약에 본인이 잡아야 되는 건 뭐냐면 수세에 몰렸을 때 공이에요. 근데 이런 거는 조금 과감하게 해도 되는 거니까 너무 많이 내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쇼트 내리는 거 드라이브 할 때 막 이렇게 내리지 않잖아요. 그 안에 리듬이 있잖아요. 그 정도로만 걸어도 되는데 그거보다 필요 이상은 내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전에 때린 건 그거보다도 안 내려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자, 어이, 자, 자, 자. 그리고 또 하나 뭐냐, 아까 제가 라켓 소리 물어본 게 결국은 본인이 지금 약간 반발력이 안 좋다는 거 아니까는 더 힘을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드라이브 구질이 아마 조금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러버를 갈아야겠네요. <laughs>
자, 자, 어이, 보고, 자, 아, 봐. 이게 원래 올라와야 되는 공이거든. 제가 봤을 때는 올라와야 되는 공인데 안 뻗는 거야. 자, 어이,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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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요런 거 다시, 다시. 자, 어이, 여기, 그렇지, 여기, 그렇지. 그렇지. 보고, 보고, 보고. 좋아요. 숨 고르세요. 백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는 포핸드 드라이브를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잘 거는데 거기서 이제 약간 가지고 노는 경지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공이 오든 간에 내가 뭐 감아서 꺾을 수도 있고 거기서 약간 뭐 감는 듯 하면서 이기는 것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약간 기교가 많이 생겨 여유도 좀 생겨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포핸드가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선수들도 뭐 하루 종일 솔직히 연습하는 게 다 뭐 불규칙이나 제자리에서 드라이브 연습이라면. 근데 이제 그거를 붙어서 거는 거, 중진에서 거는 거, 롱, 맞드라이브, 앞에서 카운트 드라이브 이런 게 이제 여러 가지 구질이 다양하게 연습이 돼야 돼요.